앵콜을 하고 지금 또 나왔습니다. 사실은 혹시 앵콜이 더 나오면 하자! 예, 이렇게 저희가 얘기를 했고, 시간이 허락하니 할 수 있으니까 하자라고 했고, 그래서 앵콜을 하려고 리앵콜이죠? 하려고 나왔고요. 저희가 코로나 직전에 이제 10집 앨범을 발표를 했었는데, 아쉽게도 코로나 때문에 이제 활동을 많이 못했어요. 그래서 오늘 리앵콜은 여러분들에게 그 10집에 있는 곡을 두 곡 들려드리려고 합니다. 이 곡들은 전혀 알려지지 못한 곡들이지만 저희가 진짜 진심을 담아서 만든 곡들이고, 여러분들이 한 번쯤 들어봐 주셨으면 하는 마음으로 혹시 리앵콜이 나오면 준비해보자 해서 급하게는 아니고 항상 저희 준비되어 있는 밴드이기 때문에 사실 뭐 시간 제한 없으면 제 모든 게 허락하면 할 수 있는 곡은 너무 많습니다, 사실. 근데 예, 시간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두 곡을 준비했는데 그 중에서 진짜 제가 너무 애정하는 곡 중에 하나입니다. 오늘 죽고 나는 다시 태어난다, 이런 마음으로 이 노래를 만들었습니다. 생일 들려드리겠습니다.